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저희는 살맛 나는 행복한 신자입니다. 어느 본당에서 사목할 때 어린이 주일 미사 중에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하느님께서 하실 수 없는 일이 있을까요? 아이들은 힘차게 대답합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예, 하느님께서 못하실 일이 있습니다. 아이의 예상치 못한 대답에 당황하여 아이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있다고? 그러면 어떤 일을 못하실까요? 아이는 대답했습니다. 예, 하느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우리 죄를 보실 수가 없어요. 어린아이의 대답에서 죄와 잘못을 덮어주시는 십자가의 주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에 새삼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똑같이 예수님을 보았고 똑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똑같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전혀 다릅니다. 한편에서는 예수님께 돌을 던지려고 하였고 또 한편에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기적들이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게 하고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결코 기적만으로 구원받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 믿어진다는 유다인들에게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기적, 태생소경을 눈뜨게 하신 일들, 오직 하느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많은 기적을 통하여 당신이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쓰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습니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예수님에 관하여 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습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다시 말하자면 하느님의 아드님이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속죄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얼마 전에 주일 미사 성제를 봉헌하고 나서 인사를 하는데 연세 드신 한 할머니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고 싶어서 어쩐대요. 그래서 맨날 십자가의 길 기도에도 나오고 미사에 나와서 신부님의 얼굴 보니까 예쁘고 찬찬히 보니까 멋지고 사랑스럽소. 본당에 오래오래 계셔요. 저는 살맛나는 행복한 사제입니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고 잘못이 덮이니 행복하여라 주님께서 허물을 헤아리지 않으시고 그 얼에 거짓이 없는 사람. 시편 삼십이 장 일 절. 그런데 오늘 제일 독서 예레미야서를 보면 예레미야 예언자는 자기를 박해하는 이들과 괴롭히는 이들에게 하느님께서 반드시 벌로 복수해 주시리라고 기도하면서 확신합니다. 의로운 이를 시험하시고 마음과 속을 꿰뚫어 보시는 만군의 주님, 당신께 제 송사를 맡겨드렸으니 당신께서 저들에게 복수하시는 것을 보게 해 주소서. 그런데 예레미야 예언자의 기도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를 빼앗기고 유배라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저주하고 때리고 십자가에 못 박은 이들에게 벌을 내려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루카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아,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바치셨던 용서의 기도와 십자가의 복음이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 문이 활짝 열려있는 은혜로운 이 사순 시기에 고우님들의 기도와 희생과 보석, 특히 자손으로 은총을 받는 이들이 생기고 또한 죽은 이들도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자비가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당신께 충실한 고우님들에게 의로움의 은총으로 보상하실 것입니다. 나는 너면 되고 너로 충분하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전하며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십자가의 복음을 주신 그 하느님의 사랑과 용서를 믿고 머무르면서 고우님들은 하느님의 사랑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드리는 기도를 통해 세상을 떠난 영혼들은 영원한 안식을, 살아있는 이들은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